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지혜TV입니다. 여기는 지금 용호동입니다. 제가 오늘 용호동까지 왜 왔냐? 남의 동네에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적은 있지만 남의 동네에 산책을 하러, 운동을 하러 온 건 처음인데요. 제가 지금 초행길이기 때문에 곧 있으면은 가이드분 한 분이 오시거든요. 용호동과 이기대 이곳저곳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영상 시작! 아직은 보이지 않는데요.
많이 기다렸어?
<laughs> 너무 많이 기다렸어. 나 너무너무 많이 기다려서 집에 갈 뻔했지 뭐야. <laughs>
저기 앞에부터 언니 보여주려고 퍼포먼스 했어. 달려오는 퍼포먼스.
아까 천천히 걸어오고 있는 거 내가 봤어. <laughs> 용호동 일대를 설명해주실 용호동 토박이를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영원한 울보입니다.
야, 명성에 걸맞게 한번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야 사람들이 기억을 하지.
한 더 세라.
<laughs>
싫어.
언니 괴롭히지 마. 내가 졸업하더라도 그걸 내가 내보낼 것 같냐? 이지혜TV인데 논란의 중심에 서고 싶지 않다.
내가 11건 것만 잔뜩 내보내겠지.
그렇지. 잠깐만. 발로 밟지 마. 앵글 안 보이는 데서. <laughs> 근데 발 밟지 말고 여기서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서툴다. <laughs> 왜 이렇게 잔뜩 들고 왔냐? 그게?
아, 리우.
정말
这是 Organic Gluten Free High Fiber.
몇 개 국어로 방송하는 거야? <laughs>
검은콩 100%로 만든 파스타 면이야. 근데 튀긴 게 아니고 건면.
오. 그러면 아주 다이어트에 효과적이겠네.
그치, 효과적이지.
<laughs> 오, 진짜 날 위해 가져온 거야? 다이어터를 위해?
선물. 현미 떡볶이 이런 거 있거든. 유통기한이 1월 26일까지인 거야. 3개월이나 지난 거지.
모른 척하고 주지 그랬어. 살 빠지게.
걸려라, 장염.
<laughs> 행제로구나. <laughs> 장염이라니. 2kg는 거뜬히 빠지겠구나. <laughs> 일단 조금 멈출게요. 팔이 너무 아프니깐요. 카트!
여러분, 이곳은 이기대 공원입니다.
이랬는데 갑자기 이기대로 오는 발길이 뚝 끊겨. <laughs> 이렇게 오르막길이라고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어. 너무 무리하면 안 되는데. 이는 보고 있어.
벽화 보고 있어.
너무 예쁘다.
5, 6도야, 여기.
보고 계시죠? 일일이 설명 못 해드려요. <laughs> 너무 힘들거든요. 야, 지금 진짜 힘드니까는 다리가 땡기니까 까불지 마라.
알겠어.
말은 잘 들어요. <laughs> 그렇다고 너무 안 까불어서는 안 돼. 재미없으니까.
뭐야!
<laughs> 이 나무를 기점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. 한결 가볍네, 내리막길이.
내려갈 때 조심해야 된다.
맞아, 관절. 특히나 나처럼 운동에 문외한한테는.
분외한.
<laughs> 운외한한테는. <laughs> 이렇게 지금부터 준비를 해놔야지 이지혜 TV의 여름 콘텐츠가 다양해지겠지. 이대로 가다가는 물놀이 한번 못하겠다고.
못하겠다고?
<laughs> 이지혜 TV는 꽁꽁 옷을 싸맬 때만 겨울에만 돌아옵니다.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다고. 또 이기대 해안 산책로라고 적혀있어, 이렇게.
이거 보여주려고.
아, 진짜 니 비켜봐. 아, 내가 비켜야 되네? 그럼 누가 찍어?
이렇게? 이렇게, 어? 우리가 뭐 그런 먹고 마시고 안 해도 얼마나 즐겁니? 배도 하나도 안 고프다. 자기 최면 중이야. <laughs>
남았으면
진짜 풀냄새 많이 맡아봐야겠다. 냄새 많이 맡고 바람 많이 들어가도 막 몸이 무거워지는 건 아니겠지.
공짜잖아. <laughs> 공짜잖아. 안 찐다는 거지.
그래?
어.
공짜는 살 안 쪄? 그럼 시식코너에 시식별도 살 안 쪄?
안 쪄.
만약에 내가 니한테 밥을 사줘. 그럼 그건 안 쪄?
어.
니한테는?
에이, 절대 안 찌지.
니한테 찌지만 나한테 두 배로 찌는 거야?
그럴 수 있지.
아, 그럼 앞으로 니가 사도록 해.
그럼 내가 찌잖아. 어, 그럼 언니는 안 찌겠지.
그치. 공짜는 살이 안 찐다. 꿀팁! <laughs> 빠밤. 여러분, 돈 주고 사 먹지 마세요. 살찌니까.
살 찌는 것도 돈 있는 애들이 찌는 거라고.
내가 그렇게 부자였나? <laughs> 난 몰랐네. <laughs> 이렇게 될 정도로 부자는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철쭉.
철쭉? 어디 꽃 이름도 다 알아? 꽃순이네.
응. 꽃, 나무 이런 거 잘 알아.
진짜 저 빨간 거는 철쭉의 효능.
철쭉이야. 철쭉 못 먹어.
그건 뭐지 그러면?
진달래.
쪽 빨아먹는 그거.
그건 사루비야.
오케이. 다음 장면으로 갈게요. 커트. 무의식이 탈 넣어서 안 되겠다 내가. <laughs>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라고?
여기.
출발한 곳은?
여기.
되게 한 여기까지는 온 줄 알았다.
아니야.
그래도 동그라미를 하나 정복했으니까 다음 동그라미들을 남겨놓고 아쉬울 때 떠나라.
그러고.
너무 아쉽나? 그리고 이기대를 오니까 뭐가 좋으냐, 광안대교의 뒷면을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예쁜 광안대교 뒷면입니다. 저희는 다음에 화날 때 용호동 일대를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하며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.